내일도 날씨가 나쁘면 어떻게 하지요? 조업은 못 나가고 오늘처럼 그물하고 통발이나 손봐야겠지. 내일도 날씨가 나쁘면 어떻게 하지요? 조업은 못 나가고 오늘처럼 그물하고 통발이나 손봐야겠지. 오늘은 배에 물건을 싣는 일을 할 겁니다. 오늘 내로 끝내야 하니까 서두르세요. 오늘은 배에 물건을 싣는 일을 할 겁니다. 오늘 내로 끝내야 하니까 서두르세요. 자, 무하메드 씨, 이쪽으로 와서 같이 그물을 좀 끌어올려요. 네. 아이고, 그물에 멸치가 꽤 많이 걸렸나 봐요. 굉장히 무겁네요. 자, 무하메드 씨, 이쪽으로 와서 같이 그물을 좀 끌어올려요. 네. 아이고, 그물에 멸치가 꽤 많이 걸렸나 봐요. 굉장히 무겁네요.